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일 경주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. 안쪽에 일 번 금화모멘터스, 그리고 이 번 더선파이터, 삼 번 엘린까지 안쪽 말들 출발 좋은 가운데 한가운데 오 번 시티킹도 선두권을 노리고 있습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일 번 금화모멘터스와 이 번 더선파이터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오 번 시티킹과 외곽에서 십 번 벨로테로까지 가세하면서 삼 코너 진입합니다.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금화모멘터스 앞서 있습니다. 목차 정도. 바깥쪽에서는 이 번 더선파이터가 이 위로 따라붙고 그 뒤를 안쪽에서 삼 번 엘린, 바깥쪽에 두 마리는 오 번 시티킹, 십 번 벨로테로, 그리고 육 위권의 인기마인 팔 번 우마포이가 자리해 있습니다. 사 코너 진입하는 시점 선두는 일 번 금화모멘터스, 바깥쪽에 이 번 더선파이터, 오 번, 십 번 따르고 안쪽을 노리는 삼 번 엘린과 팔 번 우마포이까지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이어갑니다. 선두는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금화모멘터스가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인기마인 팔 번 우마포이가 일 번 금화모멘터스와의 거리차를 좁혀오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오 번 시티킹도 가세합니다. 일 번, 팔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금화모멘터스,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금화모멘터스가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 팔 번 우마포이와 구 번 모모케이가 걸음 살아납니다. 선두는 일 번 금화모멘터스, 바깥쪽 팔 번 우마포이 이 위로 일 번 금화모멘터스, 팔 번 우마포이, 구 번 모모케이였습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이경주 루키 투 경주입니다. 천이백 미터 열 마리 말들이 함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마이티캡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사 번 엑설런트 마타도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 번 성실대로 오늘 데뷔전을 갖는 암말, 옆쪽에서 달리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 일 번 마루스타, 삼 번 플라잉 커맨드, 팔 번 매직 플레저 이렇게 세 마리가 뒤따르고 있습니다. 뒤쪽에는 오 번 태평비전 그리고 구 번 해피익투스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이혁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이 번 마이티캡입니다. 곡선주로 지나는 현재 이 번 마이티캡 나란히 달리는 말 사 번 엑설런트 마타입니다. 바깥쪽에 팔 번 매직 플레저 이 세 마리가 선두권 경쟁 치열하게 벌이고 있으면서 마지막 코너 지나서 이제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. 이 번 마이티캡이 앞서 있는 가운데 사 번 엑설런트 마타가 함께 붙어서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. 뒤쪽에는 일 번과 삼 번 그리고 팔 번이 따르고 있습니다. 삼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이 번 마이티캡 여전히 선두 뺏기지 않고 잡고 있습니다. 점점 더 속도차를 좁혀가는 가운데 구 번 해피익투스가 조금씩 앞서기 시작합니다. 구 번 해피익투스 이 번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서 선두 탈환에 성공했습니다. 구 번 해피익투스 그리고 김태훈 기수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합니다.
경주리 팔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주말선두 안쪽 사 번 전승대기 빠른 출발, 바깥쪽에서는 구 번 가와시나와 안쪽 육 번 다운스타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육 번, 십 번, 사 번, 칠 번, 구 번 순으로 초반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선두 안쪽 육 번 다운스타 삼 세 수말 데뷔전 오 위에 머물렀던 육 번 다운스타가 선행에 나선 가운데 이 위권 이 세마인 십 번 용담천하가 바깥쪽에서 일 마신차 뒤 안쪽에서는 삼 위권의 사 번 전승대기와 그 뒤편 사 위권의 칠 번, 구 번 두 마리가 뭉쳐있고 하위권의 일 번, 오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에 이어서 사 코너 먼저 진입하는 안쪽 육 번 다운스타, 바깥쪽 십 번 용담천하 두 마리가 앞선 상황 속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육 번 관심마인 다운스타, 바깥쪽 십 번 용담천하 인기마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삼 위권 혼전 속에서 외곽에서 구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 육 번 다운스타 타조 문현진 기사 이번 경주 첫 호흡 첫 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십 번 용담천하 거리차는 크게 벌어져 있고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전승대기와 바깥쪽에서는 팔 번, 구 번 두 마리만, 선두는 육 번 다운스타 다시 한번 힘을 내고는 십 번 용담천하가 다소 이 위권에 쳐져 있습니다. 육 번, 십 번, 삼 위권에 팔 번, 구 번 두 마리말, 육 번, 십 번, 팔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출발합니다. 서울 삼 경주 천이백 미터 아홉 마리가 함께 출발했습니다. 사 번 매니참이 가장 초반에 앞서서 달리기 시작합니다. 일 번 테스타루비 그리고 이 번 대륜불패 뒤따르고 있고 칠 번 장흥클래스도 바깥쪽에서 선두권에 합류해 있습니다. 뒤쪽에 오 번 질풍재즈 그리고 이 번 대륜불패, 팔 번 하얀태양 순으로 달리고 있고 바깥쪽에 구 번 플랜비도 팔 번 하얀태양과 어깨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가장 후미에는 삼 번 스웨이와 육 번 토종글로리가 달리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달리고 있는 말들 사 번 매니참이 앞서 있는 가운데 일 번 테스타루비 안쪽에서 선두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습니다. 뒤쪽에 이 번 대륜불패와 칠 번 장흥클래스 어깨 나란히 하면서 달리고 있고 그 뒤쪽에는 오 번 질풍재즈와 팔 번 하얀태양 그리고 바깥쪽에 구 번 플랜비가 달리고 있습니다. 여전히 후미에는 삼 번 스웨이와 육 번 토종글로리 두 마리 뒤쪽에서 출발합니다. 이제 곡선주로 지나서 코너까지 지난 뒤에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. 사 번 매니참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칠 번 장흥클래스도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이 번 대륜불패 안쪽에서 선두 탈환을 노려보고 있고 바깥쪽에는 구 번 플랜비가 점점 속도를 올려보고 있습니다. 이백 미터 그리고 백 미터로 가는 직선주로 구 번 플랜비가 조금 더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. 칠 번 장흥클래스가 선두, 구 번이 따라잡습니다. 플랜비와 칠 번 그리고 칠 번과 구 번 장흥클래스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의 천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말 출발했습니다. 주말선두 안쪽에서는 사 번 솔찬과 안쪽 이 번 누마루 빠른 출발, 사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바깥쪽 칠 번 명가신동까지 선두권에 합류하면서 안쪽 선두는 삼 번 세계의 자랑이 잡았고 바깥쪽 칠 번 명가신동이 이 위권, 삼 위는 육 번 대륙질주, 인코스 일 번 금지옹엽과 이 번 누마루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사, 오 위권에 포진됐습니다.
외곽 쪽 타주 안득수 기세 십 번 킹코브라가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면서 삼 번, 칠 번, 십 번, 일 번 그대로 이 번, 육 번, 사 번, 구 번 하위권에 오 번, 팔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가는 안쪽 삼 번 세계자랑 이세마필 타조 문성우 기수와 이번 경주 첫 호흡을 맞춥니다. 바깥쪽 십 번 킹코브라 안쪽에서 도약해 나오는 칠 번 명가신동 삼 세마필 직전 삼 위에 머물렀던 칠 번 명가신동이 계속해서 격세를 유지한 채 삼 번, 십 번, 일 번, 칠 번 순으로 사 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삼 번 세계자랑과 바깥쪽 십 번 킹코브라 삼 위권의 바깥쪽 칠 번 명가신동과 안쪽 일 번 금지옥엽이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. 선두 바깥쪽 십 번 킹코브라 이마신차 여유가 있는 상황. 안쪽에서는 삼 번 세계자랑이 맞서있고 삼 위권 일 번 금지옥엽과 바깥쪽 이 번 누마루 그 안쪽을 오 번 미래세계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 바깥쪽 십 번 킹코브라 이 위권의 바깥쪽에서 일 번 금지옥엽 안쪽 삼 번 세계자랑을 순식간에 넘어섭니다. 십 번 킹코브라 이 위권 일 번 금지옥엽 삼 위권의 삼 번, 이 번, 오 번 세 마리 발 십 번, 일 번, 삼 번 십 번, 일 번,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렛츠런파크 서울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두 마리 이 번 예지몽과 일 번 위너존 출발 좋았고 바깥쪽에서는 팔 번 강서부이 따라붙습니다. 이 번, 일 번, 팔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사 번 한강차르, 인기마인 오 번 최강나이스 그리고 삼 번 매직케이 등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이 번 예지몽, 바깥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는 팔 번 강서부이, 푸르칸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강서부이가 안쪽 이 번 예지몽을 넘어서면서 가장 앞선 채로 뒷직선주로 해서 이제 삼 코너 먼저 진입하는 팔 번 강서부이, 그 뒤를 안쪽에서는 이 번 예지몽과 삼 번 매직케이, 바깥쪽에서는 사 번 한강차르와 인기마인 오 번 최강나이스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팔 번 강서부이, 그 뒤를 이 번 예지몽, 삼 번 매직케이, 사 번 한강차르가 이, 삼 위권에서 접전, 일 번 위너존, 육 번 그랜드군왕, 인기마 오 번 최강나이스가 그 뒤 중위권에서 접전 치르면서 사 코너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부룩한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강서부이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김태훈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예지몽이 안쪽을 파고듭니다. 팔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사 번 한강차르입니다. 선두는 팔 번 강서부이, 부룩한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강서부이가 이 위권과의 거리차를 점점 더 벌려나갑니다. 남은 거리 백오십팔 번 강서부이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사 번 한강차르와 오 번 최강나이스, 구 번 총알커널 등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여유 있는 팔 번 강서부입니다. 팔 번 강서부이가 가장 앞서고 그 뒤를 사 번 한강차르와 오 번 최강나이스 따랐습니다.
경주를 천백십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주말선두 안쪽에서는 오 번 승전소식, 바깥쪽 육 번 명경지수 두 마리가 빠른 출발, 외곽에서 구 번, 십 번, 팔 번 세 마리가 삼, 사 위권에 포진됐습니다. 안쪽 선두 오 번 승전소식과 바깥쪽 육 번 명경지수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삼 위권 외곽으로 세 마리가 뭉칩니다. 구 번 초고수와 인코스 팔 번 메스틱, 바깥쪽 십 번 금난지구가 중위권에 자리했고 인코스 삼 번 이치와 하위권에 이 번, 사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
선두 오 번 승전 소식, 연속 사 위에 머물렀던 오 번 승전 소식이 반마신차 앞섰고 이 위권 바깥쪽 사 연승 도전마인 육 번 명경지수, 외곽으로 구 번 초고수가 역시 일 마신차 유지한 채 선입권에서 안쪽 팔 번 메스틱과 그 뒤편 일 번 백호군자 계속해서 차분하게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. 삼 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온 안쪽 오 번 승전 소식과 일 마신차 바깥쪽 육 번 명경지수 이 위, 삼 위권에서는 안쪽 일 번 백호군자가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섰고 사 위권 팔 번 메스틱과 그 뒤편 구 번 십 번 두 마리가 뭉치면서 중위권의 삼 번 이치와 하위권의 이 번 사 번 두 마리가 변함없이 최하위권을 유지합니다. 오 번 육 번 일 번 구 번 팔 번 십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관심마 오 번 승전 소식과 육 번 명경지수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인코스 일 번 백호군자 삼 위권까지 사 위권의 외곽으로 구 번 초고수와 바깥쪽 십 번 금난지구가 좋은 걸음으로 도약해 나서고 있습니다. 선두 오 번 승전 소식 이마신차 앞선 상황, 바깥쪽 육 번 명경지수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. 오 번 육 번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삼 위권 혼자 속 구 번 초고수와 바깥쪽 사 번 삼관 우승에 힘을 내면서 이 위권에서 선두권까지 부상합니다. 구 번 이성민 기세 초고수 안쪽 오 번 승전 소식 삼 번 오 번 구 번 삼 번 오 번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레츠런파크 서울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 나올스카이, 바깥쪽에 오 번 라운더 판타, 육 번 그레이스케이 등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육 번 그레이스케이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오고 인기마인 오 번 라운더 판타가 그 뒤를 따르기 시작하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에 있는 십일 번 보름달빛, 육 번 그레이스 K의 뒤를 바짝 따르기 시작하면서 육 번, 십일 번, 오 번, 팔 번 순으로 삼 코너에 진입합니다. 선두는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그레이스 K, 바깥쪽에서는 김용근 기수와 호흡 맞추는 십일 번 보름달빛, 그 뒤를 인기마인 오 번 그레이스, 오 번 라운더 판타가 따르면서 육 번, 십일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팔 번 레이디 코디가 추격하는 가운데 이 번 럭키허니, 삼 번 나올스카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진입합니다. 선두는 육 번 그레이스 K, 송재철 기수와 호흡 맞추는 육 번 그레이스 K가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십일 번 보름달빛 거리차를 좁혀오고 인기마인 오 번 라운더 판타도 외곽에서 따라붙습니다. 육 번, 십일 번, 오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는 육 번 그레이스 K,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십일 번 보름달빛, 김용근 기수와 십일 번 보름달빛, 육 번 그레이스 K 넘어섰습니다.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인기마 오 번 라운더 판타도 경주막판 만만찮은 걸음, 선두 십일 번 보름달빛, 오 번 라운더 판타 이 위로, 그 뒤를 팔 번 레이디 코디.
제주 사경주 천이백 미터 열 마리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으로 팔 번, 안쪽으로는 삼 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가고 오 번, 육 번 따라붙습니다. 삼 번 미래명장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초반 스피드가 좋은 삼 번 미래명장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뒤쪽 오 번 몬딱과 팔 번 무림영웅, 이 위 삼 안쪽으로는 일 번 황제로도 가세합니다. 선두는 삼 번 미래명장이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는 오 번이 따라붙으면서 오 번 몬딱이 안쪽에 있는 삼 번과 이제 반마시 정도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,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일 번 황제로와 바깥쪽 팔 번 무림영웅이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삼 번, 오 번 중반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이제 계속해서 어, 이어지고 있고, 그 뒤쪽 일 번과 바깥쪽으로 어, 팔 번, 육 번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에 있는 삼 번 미래명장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삼 코너 들어서고 있고, 오 번 몬딱, 삼 번, 오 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치열합니다. 그 뒤쪽에서 팔 번 무림영웅 바깥쪽으로, 안쪽으로 일 번 황제로가 삼, 사, 이 싸움 이제 선두마와 거리 좁히고 있고, 뒤쪽에서는 이 번 단디고와 구 번 어스카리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번, 오 번 두 마리 선두 싸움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미래명장과 바깥쪽에는 오 번 몬딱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접전을 펼치고 있고, 바깥쪽에는 오 번 몬딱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일 번 치고 나오고 있고, 바깥쪽으로 팔 번 무림영웅 따라붙습니다. 팔 번 무림영웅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외곽쪽으로는 이 번 단디고도 선두군과 거리를 좁힙니다. 오 번 팔 번 싸움에 이 번이 뒤쪽에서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팔 번 무림영웅, 안쪽에서 오 번 몬딱, 외곽쪽으로 이 번 단디고, 단디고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오 번 팔 번 이 번 세 마리 선두 싸움 한복판 팔 번 무림영웅이 조금 앞섭니다. 그러나 이 번 단디고가 바깥쪽 안쪽 오 번 치고 나면서 팔 번과 이 번, 팔 번, 오 번, 이 번, 팔 번, 오 번, 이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렛츠런파크 서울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칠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 일 번 클레어 파워, 한가운데서 오 번 원더풀 위싱과 사 번 데블 K 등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일 코너에 먼저 진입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오 번 원더풀 위싱이 안쪽에 사 번 데블 K와 일 번 클레어 파워를 넘어서면서 선행으로 경주를 이끌기 시작하고 오 번, 사 번, 일 번의 뒤를 팔 번 엠제이타임, 칠 번 리얼팩 등이 추격권을 형성해 있습니다. 이 코너를 돌아 관람대 건너편 뒷직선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원더풀 위싱, 하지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십일 번 새로운 빛깔이 앞서 있던 오 번 원더풀 위싱 넘어서면서 십일 번, 오 번 순으로 순위를 바꿔놓고 그 뒤를 구 번 썬더프린스, 사 번 데블 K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새로운 빛깔입니다. 김옥성 기수와 함께하는 십일 번 새로운 빛깔이 선두, 바깥쪽에 조인권 기수와 맞추는 오 번 원더풀 위싱 이 위로, 그 바깥쪽으로 구 번 썬더프린스 자리에 있고 안쪽을 노리는 말은 사 번 데블 K와 일 번 클레어 파워입니다. 삼 코너 진입했습니다. 선두 여전히 십일 번 새로운 빛깔, 바깥쪽 오 번 원더풀 위싱 반마신 이내로 십일 번 새로운 빛깔을 추격하고 있고 그 뒤를 구 번 썬더프린스, 사 번 데블 K, 일 번 클레어 파워, 팔 번 엠제이타임, 칠 번 리얼팩, 삼 번 최고 포인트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
사 코너 도는 시점 선두를 유지하는 십일 번 새로운 빛깔입니다. 안쪽을 노리는 사 번 데블케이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원더풀 위싱과 구 번 썬더 프린스까지 결승 직선주로에서 네 마리 팽팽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근소하게 앞서 있는 십일 번 새로운 빛깔입니다. 바깥쪽에서 오 번 원더풀 위싱과 구 번 썬더 프린스가 십일 번 새로운 빛깔을 추격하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사 번 데블케이 자리에 있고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이 번 불화산도 만만치 않은 걸음. 선두는 십일 번 새로운 빛깔, 십일 번 새로운 빛깔의 바깥쪽에서 이 번 불화산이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 십일 번 새로운 빛깔을 추격합니다. 십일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오 번 원더풀 위싱 따랐습니다.
제주도지사배 비바리 대상경주 오경주 여덟 마리 출발했습니다. 삼 번 금불안이 안쪽에서 초반 앞서고 바깥쪽으로는 오 번 꿈드림 따라붙고 바깥쪽 칠 번 청룡스타와 팔 번 명성스타도 가세합니다. 선두는 삼 번 금불안이 잡고 있습니다. 김대현 기수의 삼 번 금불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칠 번 청룡스타, 오 번 꿈드림, 안쪽으로 일 번 오라돌풍과 바깥쪽에서는 팔 번 명성스타까지 네 마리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삼 번이 이 마시 정도 앞서면서 계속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삼 번 금불안이 이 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뒤쪽 칠 번 청룡스타가 이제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일 번 오라돌풍, 오 번 꿈드림도 가세를 합니다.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납니다. 삼 번 금불안이 단독 선두를 잡으면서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일 번 오라돌풍과 바깥쪽에서는 오 번 꿈드림, 칠 번 청룡스타가 여전히 이 위 접전을 펼치면서 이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삼 번 금불안이 잡고 있습니다. 제주도지사배 비바리 대상경주 초반 중반 종반까지 삼 번 금불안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으로 칠 번 청룡스타 따라붙고 있고 오 번 꿈드림, 안쪽으로 일 번 오라돌풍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, 오 번, 칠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따라붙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 삼 번 금불안이 잡고 있습니다. 제주도지사배 비바리 대상경주 삼 번 금불안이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오 번 꿈드림이 이 위까지, 바깥쪽 칠 번 청룡스타는 삼 위로 삼 번 금불안이 선두입니다. 오 번, 칠 번 이 위 삼, 삼 번 금불안 제주도지사배 비바리 대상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.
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세터데이가 뒤처졌고 오 번 옥천 스나이퍼 좋은 출발, 안쪽에는 일 번 아르고 무적이 빠릅니다. 일 번 아르고 무적이 먼저 앞서면서 사 번의 산마신차 선두, 오 번 옥천 스나이퍼가 이 위로 따라붙고 육 번 신의 여인이 단독 삼 위로, 안쪽 이 번 익스펙트와 바깥쪽에는 칠 번 대지의 여걸, 십 번 정우 포에버 등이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일 번 아르고 무적과 어깨를 맞대는 오 번 옥천 스나이퍼입니다. 바깥쪽에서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하는 오 번 옥천 스나이퍼와 안쪽 일 번 아르고 무적이 이 위로 밀려나고 칠 번 대지의 여걸이 안쪽 자리 삼 위로, 육 번 신의 여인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십 번 정우 포에버가 오 위권, 사 번 티즈인디와 뒷선의 이 번 익스펙트, 외곽에는 십일 번 슈팅 리버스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는 오 번 옥천 스나이퍼가 사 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여유 있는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삼 코너 빠져나와 사 코너 선회하는 오 번 옥천 스나이퍼와 이혁 기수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오 번 옥천 스나이퍼 단독 선두에 이 위권 다툼 치열한 가운데 일 번 아르고 부적과 바깥쪽 십 번 정우 포에버와 김용근 기수가 추격합니다. 오 번 옥천 스나이퍼 선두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이 번 익스펙터와 십일 번 슈팅 비버스, 바깥쪽에는 사 번 티즈인디도 매섭습니다. 오 번 옥천 스나이퍼 아직까지 이마시차 선두, 그러나 좁혀 나오는 두 마리 말들 사 번 티즈인디와 안쪽에 십 번 정우 포에버입니다. 사 번 티즈인디가 장추열 기수와 함께 추입에 나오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섭니다. 사 번 티즈인디, 십 번 정우 포에버 두 마리가 앞섰고 이번 경주 오 번 옥천 스나이퍼가 다시 이 위 자리를 뺏어내면서 사 번, 오 번, 십 번.
제주도지사배 클래식 대상경주 천이백 미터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오 번 바깥쪽으로 육 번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. 오 번 미래왕제, 바깥쪽에서는 육 번 대왕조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이 잡고 있고 그 뒤쪽에서 안쪽으로 삼 번 유성질주, 일 번 대장대부, 뒤쪽에서는 칠 번 오라스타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미래왕제입니다. 오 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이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삼 번 유성질주, 육 번 대왕조, 칠 번 오라스타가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선두 오 번과 거리를 좁힙니다. 그 뒤쪽에서는 일 번 대장대부도 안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바깥쪽 삼 번 유성질주와 칠 번 오라스타의 역주가 돋보면서 안쪽에는 오 번 미래왕제와 선두싸움, 오 번, 삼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삼 코너를 들어서고 있습니다. 육 번 대왕조와 일 번 대장대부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싸움 오 번 미래왕제와 삼 번 유성질주 싸움으로 이어지고 칠 번 오라스타가 바로 뒤쪽에서 삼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이제 서서히 사 코너 선이 나기 시작합니다. 오 번 미래왕제, 삼 번 유성질주, 뒤쪽에 있는 칠 번 오라스타까지 선두싸움이 치열합니다. 이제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바깥쪽 출연하는 삼 번 유성질주와 칠 번 오라스타의 싸움입니다. 안쪽 미래왕제가 조금씩 밀리면서 뒤쪽에서는 외곽쪽으로 바깥쪽 사 번 사상 최강이 치고 나오고 있고 뒤쪽 육 번, 팔 번, 일 번도 따라붙습니다. 삼 번 유성질주, 바깥쪽 칠 번 오라스타 두 마리 접전입니다. 삼 번 유성질주와 칠 번 오라스타의 두 마리 접전. 제주도지사배 클래식 대상경주 삼 번 유성질주가 앞섭니다. 칠 번 오라스타는 이 위로 밀렸고 사 번 사상최강과 팔 번 오라드림이 안쪽을 따라붙습니다. 삼 번 유성질주 제주도지사배 클래식 대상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.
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칠 번 드림케이의 출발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십 번 아라챔프가 좋은 출발, 바깥쪽 십일 번 마이티센이 빠릅니다. 십 번 아라챔프와 십일 번 마이티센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안쪽에는 일 번 걸작선과 한가운데 육 번 주몽천하, 바깥쪽에 구 번 올포유어드림까지 선두그룹 형성해 나옵니다.
십 번 아라챔프가 안쪽에서 선두 반마신차 앞서 있고 십일 번 마이티센이 이 위로, 안쪽 일 번 걸작선이 삼 위로, 육 번 주몽천하와 안쪽에 이 번 라운더 찰리, 구 번 올포 유어드림, 뒷선에는 팔 번 글로벌 매직과 삼 번 웰빙 챔피언, 사 번 쿠레레 코스가 모습 보입니다. 최하위권에는 오 번 머니 장군과 칠 번 드림케이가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십 번 아라챔프와 김용근 기수입니다. 십 번 아라챔프와 김용근 기수, 바깥쪽에는 십일 번 마이티센과 안토니오 기수입니다. 두 마리가 거리차를 점점 더 벌려대면서 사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십 번 아라챔프와 십일 번 마이티센 두 마리 격차는 반마신차, 삼 마신 뒤에서 팔 번 글로벌 매직과 육 번 주몽천하, 안쪽에 일 번 걸작선까지 모습 보인 가운데 선두는 십 번 아라챔프와 김용근 기수입니다. 바깥쪽 추격하는 십일 번 아, 마이티센과 안토니오 기수, 외곽에는 팔 번 글로벌 매직과 장추열 기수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 아라챔프 안쪽에서 선두 지킬 수 있을 것인지, 바깥쪽 팔 번 글로벌 매직과 장추열 기수가 바깥쪽에서 추입에 성공하면서 역전을 성공합니다. 바깥쪽 오 번 머니 장군과 이 번 라운더 찰리까지 역에 가세합니다. 바깥쪽 오 번 머니 장군과 이 번 라운더 찰리 두 마리 역전, 이 번 라운더 찰리와 오 번 머니 장군 두 마리가 빨랐습니다.
렛츠런파크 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십 번 절대가치 출발 좋습니다. 그 바로 안쪽으로 팔 번 강한퀸, 칠 번 소아라 투투, 육 번 글로벌선이 바짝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십 번, 팔 번, 칠 번, 육 번 네 마리가 뭉친 채로 선두그룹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고 그 뒤를 구 번 아르고공주, 삼 번 파워풀 화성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가장 바깥쪽에 있는 십 번 절대가치 근소한 거리차 앞선 채로 뒷직선주로 해서 삼 코너에 진입합니다. 그 뒤를 따르는 말은 팔 번 강한퀸, 십 번, 팔 번 두 마리의 거리차는 삼 마신 정도 벌어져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칠 번 소아라 투투와 소아라 투투가 추격권을 형성해 있고 오 번 럭키 한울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십 번, 칠 번, 팔 번, 오 번 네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삼 번 파워풀 화성, 구 번 아르고공주, 육 번 글로벌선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절대가치가 유지합니다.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절대가치, 안쪽을 노리는 칠 번 소아라 투투와 팔 번 강한퀸, 십 번, 칠 번, 팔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만 십 번 절대가치 이 위권과의 거리차 점점 벌리고 있습니다. 십 번, 칠 번, 팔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걸음 살아나는 말은 이 번 아메리카 골드입니다. 선두는 십 번 절대가치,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아메리카 골드가 십 번 말과의 거리차 바짝 좁힙니다. 이 번 아메리카 골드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이 번, 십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를 삼 번 파워풀 화성이었습니다.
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더퀸 저스티스와 팔 번 춘산 두 마리가 출발이 더뎠고 안쪽에서 먼저 선두 공략에 나서는 삼 번 케이엔 라이트와 한가운데 오 번 아르고 스마일, 바깥쪽에는 칠 번 빅야크입니다. 안쪽 삼 번 케이엔 라이트 목차로 앞서 있고 오 번 아르고 스마일이 이 위로, 바깥쪽 칠 번 빅야크가 삼 위로, 안쪽 이 번 스프링 꿈이 사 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일 번 영영삭스와 육 번 세네타운이 중위권을, 하위 그룹에는 사 번 더퀸 저스티스와 팔 번 춘산입니다. 선두는 삼 번 케이엔 라이트와 김정준 기수입니다. 안쪽 선두를 잡으면서 뒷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
삼 번 케이엔 라이트와 김정준 기수가 반마신차 선두, 오 번 아르고스마일과 오수철 기수가 이 위로, 바깥쪽 칠 번 빅야크와 김용근 기수가 삼 위로, 안쪽에 이 번 스프링 꿈을 위협하는 일 번 영영삭스가 가장 안쪽입니다. 육 번 세네타운이 선두권 끝자락에 가세해 나오는 가운데 이때 외곽에서 칠 번 빅야크가 가장 바깥쪽에서 이 위권 올라서는 모습, 삼 번 케이엔 라이트와의 격차를 좁히고 있습니다. 삼 번 케이엔 라이트 그러나 선두 내어주지 않고 뒷직선주로 종반까지 선두 지켜냅니다. 칠 번 빅야크가 이 위로, 안쪽 오 번 아르고스마일이 삼 위로, 바깥쪽 육 번 세네타운과 이 번 스프링꿈이 사, 오 위권 형성하는 가운데 일 번 영영삭스와 사 번 더퀸 저스티스가 그 뒷선을 형성하면서 이제 삼 코너 빠져나와 사 코너 접어듭니다. 삼 번 케이엔 라이트가 반마신차 선두, 칠 번 빅야크가 이 위로 추격하고 바깥쪽 육 번 세네타운이 어느새 삼 위권 도약하면서 안쪽 오 번 아르고스마일이 사 위권, 일 번 영영삭스가 안쪽에서 오 위 그룹으로 처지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삼 번 케이엔 라이트를 위협하는 칠 번 빅야크, 바깥쪽에는 오 번 아르고스마일과 육 번 세네타운, 외곽의 사 번 더퀸 저스티스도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오 번 아르고스마일이 선두권 올라서 있습니다만 사 번 더퀸 저스티스가 추격합니다. 오 번 아르고스마일과의 격차 일마신차까지 좁혀집니다. 사 번 더퀸 저스티스 장추열 기수 함께 추격합니다만 오 번 아르고스마일이 지켜내면서 삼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. 오 번 아르고스마일과 오수철 기수 삼 연승에 성공하고 그 뒤 사 번 육 번. 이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이 번 스피돔의 출발이 더뎠습니다. 삼 번 라운더 골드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일마신차 앞서 나오고 사 번 싱싱베리가 이 위권, 바깥쪽에 두 마리 말들 칠 번 파이어걸과 팔 번 소베라니아가 선두그룹의 가세에 나옵니다. 선두는 안쪽 삼 번 라운더 골드, 그러나 앞서 나오는 칠 번 파이어걸, 바깥쪽에 팔 번 소베라니아입니다. 삼 번 라운더 골드가 안쪽 자리 목차로 앞섭니다만 칠 번 파이어걸이 다시 한번 어깨를 나란히 하고 팔 번 소베라니아가 바깥쪽 삼 위로, 사 번 싱싱메리와 이 번 스피돔, 바깥쪽에 육 번 장산 포이즌이 육 위권까지 형성하고 최하위로는 오 번 검포가 따라붙습니다. 삼 번 라운드 골드가 반마신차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. 칠 번 파이어걸이 이 위로, 바깥쪽 팔 번 소베라니아와 안쪽에 이 번 스피돔까지 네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한가운데 삼 번 라운더 골드와 임기현 기수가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일 마신 이 마신차 벌려나가는 삼 번 라운더 골드와 안쪽을 뚫어나오는 사 번 싱싱메리가 삼 위권까지 올라서 있고 바깥쪽에 칠 번 파이어걸과 안토니오 기수도 추격합니다. 그러나 선두는 삼 번 라운더 골드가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삼 번 라운더 골드와 임기현 기수가 선두 이마신차 지켜내고 있고 칠 번 파이어걸과 안토니오 기수 단독 이 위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삼 위권 다툼에는 사 번 싱싱메리가 삼 위를, 삼 번, 칠 번, 사 번.